자, 26 보겠습니다. 이것도 좀 쉬워 보이네요. 절대값이 1보다 큰 영역, 양쪽에서는 y는 x를 그리세요니까 이런 형태 그림 색칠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절대값이 1보다 작은 영역에서는 마이너스 x를 그리세요. 그럼 여기는 비어있는 값, 여기는 비어있는 값. 그리고 이걸 연결해 주면 되겠고요. 아이고, 삐뚤삐뚤하네. 자, 이게 fx다. 여기는 마이너스 1, 여기는 1. 불연속점은 두 개이다. 맞는 말이죠. 눈에 또 딱 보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바로 fx는 1에서 불연속입니다. 그런데 여기에 뭐가 있나요? 도움을 주는 도우미가 있죠. x-1은 1에서 0이죠. 그래서 얘는 불연속이지만 얘가 0이 되는 덕분에 x1에서 이 점에서만은 연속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따로 식을 적지 않아도. 그래서 얘는 참이 됩니다. 그 다음 fx제곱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다. 확인을 한번 해볼까요? 불합 요소는 마이너스 1이랑 1입니다. Fx가. 그렇다면 두 가지에 대해서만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X가 마이너스 1에 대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limit x 마이너스 1의 좌극한의 fx에 대한 제곱, 그 다음 마이너스 1 우극한의 fx에 대한 제곱, 이거 비교해보면 여기에 대해서 알 수 있을 테고, 그 다음 1에서도 마찬가지로 1의 좌극한, 1의 우극한 fx의 제곱, 요거 한번 비교를 해볼 겁니다. 자, 그러면 마이너스 1의 좌극한, 마이너스 1의 좌극한 여긴데요. 마이너스 1로 다가갑니다. 그렇다면 이것은 마이너스 1이 제곱이 되어서 1이 됩니다. 마이너스 1의 우극한은 여기를 쳐다봐야 되겠죠. 이것은 1의 제곱이어서 이거는 1입니다. 그럼 얘는 연속이네요. 자, 마찬가지로 1의 좌극한 볼까요? 1의 좌극한은 여기로 가는 형태죠. 여기입니다. 그렇다면 얘는 마이너스 1의 제곱이 되어서 1이 되고요. 1의 우극한은 여기를 쳐다봐야 되네요. 1로 다가가고 있습니다. 1의 제곱이 되어서 1이다. 여기도 연속이다. 불합요소 두 군데에서 연속임을 알았으니까 전체에서는 연속이라고 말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디귿은 참이다.
이 마이너스 1에서 수식적 정의가 뭐 굳이 이렇게까지 할 필요 있을까 해보면 fx를 바로 제곱에 대한 정의를 적어보는 것도 좋겠죠. fx 제곱은 어떻게 정의될까? 절대값이 1보다 큰 영역에서는 얘 제곱하면 x제곱인 거고, 1보다 작을 때는 얘를 제곱하면 x제곱인 거고, 그럼 어떤 범위에서든 같으니까 뭐 당연히 연속이겠지라고 쉽게 생각하고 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식이 같으니까. 이렇게 적기 싫다면.